야 이거 뭐냐? 이거 뭐야? 그 순간 나도 모르게 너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그분을 향해 영상 편지 한번만 해주세요. 그분이 그분인지 모르지만 그분이었으면 좋겠다고 설명한다. 오, 오, 어? 알겠습니다. 강현아 배고 나가 빨리 나가. 너의 웃는 모습에 나도 웃음이 나고. 이러서 되겠냐? 5분 남았다. 네가 싫어하는 장난도 괜히 한번 쳐보고. 귀엽다. 나도 모르게 계속 너에게로 눈이 갔다. 계속. 미나 미나 어떠십니까 체육 씨 너무 예쁘게 나온다. 아, 저는 너무 예쁘게 나. 체육을 정말 싫어해서. 야 조심 안 하냐. 조심 안 하냐. 조금이 아, 조금해가지고 우유 먹냐? 많이 먹어. 야나 아, 아직 덜큰 거야. 가끔 서툰 내 마음 때문에 실수도 하지만. 이래. 응? 마치고 떡볶이 먹으러 갈래? 됐다. 진짜 가는 거다? 응. 네가 좋았다. 아, 야, 이게 다 추억이라고 이것들아 됐다. 됐다. 빨리 빨리 넘어가지 않을 아, 어쩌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해? 말어? 해? 말어? 에라 모르겠다. 와, 심장 떨려. <laughs> 그래서 이 선물을 준 사람이 미나 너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설마 그 글씨체다. 그렇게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다. 어른들은 말한다18가장 좋을 때라고 하지만 그건 이미 훌쩍 커버린 어른들의 지난 이야기일 뿐. 우린누구보다뜨겁고치열하고열렬했다 사람 귀찮게 왔냐? 뭐지? 응. 너 니가 저번에 나한테 물어봤던 거 기억나? 아 그때 니가 수업시간에 물어봤던 거야 응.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랑 가장 친한 친구가 부를 빠졌어 봐 내가 계속 생각해봤는데 네가 진짜 선물을 줬든 말든 상관없고 너가 이서준 좋아한다고 해도 나는 너 포기 안 해. 아, 뭐래 아이씨. 아 몰라. 아이씨.